예이, 조금만 더 하지 그래요. 감사. 이렇게 하면 얼마나 감상을 받니? 어? 어. 이게 뭐라면, 예, 이 국민 코, 이 뭐야 이거? 아, 쳐야 될 것 같은데.
아, 네, 코스티님
아 너무 길게 눌렀다.
조금만 해야지
십구 개월 구독
아 너무
저작권 걸려서.
고맙습니다.
짧게 눌렀다.
어.
아 떨어졌다.
아, 고맙습니다. 십구 개월 구독.
이렇게 떨어져 죽어요. 뜨뜨뜨뜨. 예, 유성 사인펜, 예, 이천 원. 할 수 없어? 아이고, 아이고.
어, 아, 매너선, 매너선.
이게 언제인가?
아, 매너선.
이천십칠 년일 거야 이것도, 그지?
아, 아, 안 됩니다. 안 돼요, 안 돼.
벌써 이 년 넘었네. 아, 내가
어, 아, 어, 어, 매너, 매너. 안 돼. 나 이래봬도 매너 있는 사람, 지킬 거 지킬 줄 아는 사람이에요. 지킬, 아, 지킬 거, 어, 아니, 아니, 안 돼.
지킬 걸 지킬 걸 알지. 섹시 가이 천 원. 응? 아이!
한화의 섹시가이 전군표, 한화의 섹시가이 전군표, 날려버려 날려버려 날려버려라.
하나의 섹시가이 전군표 은, 전군표 선수 은퇴한 지가 오래예요. 날려버려야 한화의 섹시가이 천금표입니다.
한화의 섹시가이 전군표입니다. 한화의 섹시가이 전군표.
설날에 치권 보실 건가요? 네, 천칠백 원. 설날에 치권 맨날 하니? 아직도 아니 그거?
도망가지 마!
에휴, 언제 적 거야 그냥.
도망가지 마!
응?
맞서 싸워! 해!
표정 그냥.
이 새끼야! 자, 해!
서울배가 맛있단다. 내가 다 알아.
일로 와! 이씨 나쁜 놈! 죽여버려!
말, 말하는 것도 에너지거든. 에이티피 소모. 예, 디바이쭈 오천삼백 원. 예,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이거 낚시 아니지? 화면이 다른 거 보니 엔딩 맞네. 엔딩. 이게 엔딩 맞나? 이거 오프닝 아닌가?
당신을 찾는 것은 무언가요? 정말로 찾기 건가 봐요. 가방 속에서도 책상 속에서도 아무리 찾아봐도 찾을 수가 없는 그것 아직도 찾아볼 생각인가요? 당신의 지친 얼굴 이젠 보기 싫어. 뒤돌아보세요. 내 손을 잡아요.
너무 많이 나와.
항상 곁에 있는 내가 되어줄게.
어? 계속 나와. 미친놈 아니야. 반복하고 자빠지고 있어. 반복을 하고 자빠지고 있어. 스타키 땡기는 사람 알버트 킴님이에요. 한때 트위치 코리아의
롯데리아 라이프러런.
한때 트위치 코리아의 장이셨지. 타지리는 씨. 타지리는 말이야. 다 끝났어. 빨리 밥이 왔으면 좋겠다. 그래, 죽어버리렴. 아, 아이씨. 예! 닉네임이. 자, 천오백 원 보겠습니다.
잘 볼게요. 아, 이거 알지롱. 알지롱. 롱.
그 뭐지? 어. 그래. 자, 아시는 영상이니까 이제 하면 안 돼.
감사합니다.
예, 행복하십시오. 음. 아, 배고파. 음, 음, 그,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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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밥 먹어요. 음, 음. 나 오늘 엄청 그래? 음, 뭐야?
주님, 오늘도 정의로운 도둑이 되는 걸 허락해 주세요.
음.
유튜브 어린이 안녕 안녕.
예, 겨울배가 맛있단다.
소리가 작은데?
배가 달아.
얘 봐라. 자기가 무슨 되게 대단한 줄 알아. 내가 화내고 그, 그런 거 아니니까.
너가 뭐, 왜 이래 이거?
갑자기 컸어. 에이! 음.
Hello.
음.
아!
사람이 표정을. 음.
아이고 난 이씨 나쁜 놈!
합성은.
음, 죽여볼랑. 아! 안 돼! 아! 아이고! 아이고! 여보야 진짜! 나를 자극을 하면 얼마나 큰...
잠깐만, 이거 저번에 보지 않았나?
야, 다 왔어! 다 왔다고 다. 다 왔어 거의 다. 웅차, 웅차차, 웅차.
아닌가?
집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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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해.
이제 봤던 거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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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저번처럼 그렇게 내가 조용히 당했지만은 이번엔 안 당해요.
당신 이제 죽었어. 어?
응!
아니 뭔가 좀 그런 것 같아.
아, 아파.
Here, you morons! You guys give up or you're thirsty for more?
여봐라 진짜. 잠깐!
왜?
괜찮아, 잡을 수 있어.
게이도 이거.
잡는다! 그렇지! 와우! 와우! 진짜 아 와우! 너 따위에 슈퍼 다 알아내. 어?
<laughs> 아까 밥 먹네, 그냥.